최근 국내 스타트업들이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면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한 달간 국내 스타트업 팔십이 개 기업이 총 일조 천백억 원이 넘는 투자를 유치했는데요. 특히 모바일 헬스케어 업체인 눔이 육천이십칠억 원을 유치하였고, 산타토익으로 유명한 인공지능 교육 서비스 기업인 리드가 소프트뱅크로부터 이천억 원의 시리즈 D 투자를 유치하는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그동안 대기업이나 공기업, 공무원 등 안정적인 직장을 선망하던 대학가에서도 미국과 같은 분위기는 아니겠지만 아이디어를 가지고 창업을 해보자라는 분위기가 서서히 조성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창업, 막상 해보면 정말 어렵습니다. 누군가는 직장생활이 양팔로 철봉에 매달리는 것이라면 창업은 손가락 두 개로 철봉에 매달리는 고통과 같다고 비유한 바 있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창업해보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창업 초기에 가장 답답한 점은 아이디어를 시제품으로 만들어내는 것이나 투자를 유치하는 것이 아니라 창업 전 과정에서 다양한 문제에 부딪히게 되는데 정작 물어보고 조언받을 사람이 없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창업자들의 답답한 마음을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액셀러레이터라고 부르는 특별한 형태의 벤처 투자 회사인데요. 가장 대표적인 액셀러레이터는 오늘 살펴볼 미국의 Y콤비네이터입니다. Y콤비네이터는 줄여서 와이씨라고도 부르는데요. 에어비앤비, 도어대시, 드롭박스, 인스타카트, 스트라이프 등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한 유명 IT 기업들을 초기에 발굴한 액셀러레이터로 유명합니다. 와이씨는 이천오 년 설립 이후 총 삼천 개의 스타트업에 투자했으며 투자한 기업들의 기업 가치를 합하면 무려 삼천억 달러 이른다고 합니다. 벤처업계에서는 실리콘밸리의 하버드라고 불리는 Y콤비네이터에 선발되면 이미 성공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전세계 창업가들이 가장 선호하는 벤처 투자 회사로 성장했습니다. 국내에서도 뷰티 커머스 기업인 미미박스가 이천십사 년 실리콘밸리의 Y콤비네이터 보육 프로그램에 참여하였고, 이후 가사도우미 오투오 서비스인 미소, 레슨 중개 플랫폼인 숨고, 마크비전 등이 Y콤비네이터의 보육 프로그램에 참가했습니다. 근데 Y콤비네이터의 보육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합니다. 매년 평균 만 개 이상의 스타트업이 이 프로그램에 지원하는데 최종 백오십여 개의 기업이 선정된다고 하니 합격률은 일 점 오 퍼센트대에 불과합니다. 혹독하기로 유명한 삼 개월간의 와이씨 보육 프로그램을 마치면 바로 수십억 원의 투자를 받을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정작 Y콤비네이터의 투자 방식과 스타트업 보육 프로세스는 조금 특이합니다. Y콤비네이터는 벤처 투자 회사이지만 기업에 투자하는 금액은 이만 달러 정도에 불과합니다. 일종의 벤처 투자의 초기 단계인 시드 펀딩에만 참여하는 것인데요. 투자의 대가로 벤처기업이 창업할 경우 칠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받죠. Y콤비네이터의 주된 역할은 금전적인 투자보다는 삼 개월 과정의 벤처 육성 프로그램을 통해서 창업자에게 스타트업 창업에 대한 노하우와 지원 서비스를 토탈 제공함으로써 사업의 성공 확률을 높이는 것입니다.
실제로 Y콤비네이터의 보육 프로그램을 이수한 스타트업의 생존율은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스타트업의 구십 퍼센트가 삼 년 내에 사라진다는 통계를 비춰보면 놀라운 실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Y콤비네이터는 창업에 필요한 모든 것을 토탈 제공함으로써 창업자들을 모으고 또 이들의 성공 확률을 높임으로써 유력한 투자자들을 모으는 방식, 즉 창업자와 투자자를 매개하는 창업 플랫폼 기업으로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와이씨는 스타트업을 선발할 때 창업 아이디어보다 창업 멤버들이 가진 역량과 새로운 상황에 대한 순발력을 중요하게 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창업 성공 확률을 높이려면 갑작스러운 시장 상황의 변동이나 예측하지 못했던 변수에 대해서 빠르고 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스타트업은 길면 몇 년간 온갖 고생을 같이 해 나가야 되는 험난한 여정이기 때문에 핵심 멤버들이 끝까지 버틸 사명감이 있는지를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창업자가 지금까지 성장해온 스토리를 살펴봄으로써 그가 앞으로 겪게 될 난관들을 헤쳐나갈 잠재력이 있는 인물인지도 살펴보고 있습니다. 도 공식 등록돼서 활동하는 액셀러레이터가 삼백 개사를 돌파했습니다. 스파크랩, 더 인벤션랩 등 유명 액셀러레이터가 창업 초기와 성장 단계를 연결하는 투자의 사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도 실리콘밸리처럼 성공한 exit 경험이 있는 선배 창업자들이 다시 액셀러레이터로 돌아오고 있고 투자 중심의 액셀러레이터도 앞으로 더 많이 생길 전망입니다. 창업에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는 와이씨의 모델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서 새로운 혁신과 도전을 준비하는 국내 벤처 생태계와 또 디지털 전환을 준비하는 국내 전통 기업들에게 많은 영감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